반갑습니다. 오늘도 토토 대박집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픽은 영상 댓글에 기재해 놓았으니 확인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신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프리미어리그 크리스탈 팰리스와 노팅엄 포레스트의 경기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최근 홈에서 수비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리그 홈 열두 경기 중 열 경기에서 실점을 허용했고 수비 조직력에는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노팅엄 포레스트 또한 최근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브렌트포드전 영 대 이 패배로 최근 다섯 경기 중 사 패를 기록했고 수비 안정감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세 경기에서 이 실점 이상 허용했고 최근 다섯 경기 모두 실점 중입니다. 특히 원정에서는 양팀 득점 경기가 많습니다. 최근 일곱 번의 원정 중 여섯 경기에서 두 팀 모두 득점이 나왔고 이는 이번 경기에서도 양팀 득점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의 공격에서는 마테타가 중심입니다. 그는 리그에서 십칠 골을 기록 중이고 홈에서는 일곱 골을 넣으며 꾸준히 득점 중입니다. 최근 아스널전에서도 단 십일 분 출전하고도 골을 기록했죠. 노팅엄 포레스트는 리그 하위 십 팀을 상대로는 강한 편입니다. 해당 팀들과의 원정 경기에서 팔 전 전승, 그중 일곱 경기에서는 두 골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상위권 팀과의 경기에서는 수비 불안이 도드라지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수비적으로 불안한 상황인 만큼 이번 경기에서는 수비보다 공격에 초점이 맞춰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오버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추천픽은 오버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세리에A 제노아와 에이씨 밀란의 경기 분석입니다. 에이씨 밀란은 이번 시즌 기대에 못 미치며 현재 리그 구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시즌 초 챔피언스리그 복귀를 목표로 했던 걸 생각하면 아쉬운 성적이죠. 하지만 최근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달 말에는 코파 이탈리아 결승을 앞두고 있고 세리에 A에서도 최근 네 경기 중 삼 승을 거두며 반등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정에서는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데 최근 리그 원정 네 경기 중 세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갔고 리그 하위권 팀들과의 원정 경기에서도 아홉 경기 중 일곱 경기를 승리했습니다. 이번 상대 제노아는 현재 리그 십삼 위이며 최근 공격에서 큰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중 네 경기에서 득점을 하지 못했고 그중 두 경기는 무득점 패배였습니다. 특히 이번 경기에는 부상으로 무려 여덟 명의 선수가 결장할 예정입니다. 게다가 제노아는 상위권 팀들과의 홈경기에서 약한 모습을 보였는데 상위 열 개 팀을 상대로 한 홈경기 여덟 경기 중 다섯 경기를 패배했습니다. 최근 흐름과 전력 공백을 고려하면 이번 경기도 힘든 흐름이 예상됩니다. 에이씨 밀란은 현재 분위기와 원정 성적 그리고 상대팀의 전력 누수를 감안할 때 충분히 승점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에이씨 밀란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추천픽은 에이씨밀란 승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라리가 지로나와 마요르카의 경기 분석입니다. 지로나는 이번 시즌 초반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두고 경쟁하며 기대감을 키웠지만 최근 급격한 하락세로 리그 십육 위까지 밀려났습니다. 현재 강등권과의 승점차는 단 삼 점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수비 불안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최근 리그 열네 경기 중 열한 경기에서 양팀 모두 득점, 홈에서도 십육 경기 중 열 경기에서 양팀 득점을 기록됐습니다. 득점은 잘하지만 실점도 꾸준한 팀이라는 뜻이죠. 지로나는 홈에서 이십육 골을 넣었지만 동시에 이십오 골을 실점하며 균형을 잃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이번 경기에서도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요르카는 지로나보다 순위는 낮지만 하위권 팀들과의 원정 경기에서는 강한 면모를 보였습니다. 실제로 자신들보다 아래 순위인 팀들과의 원정 아홉 경기 중 일곱 경기에서 득점했고 그중 다섯 경기를 승리했습니다. 다만 마요르카도 수비가 안정적이지는 않습니다. 최근 라리가 원정 열네 경기 중 단 두 경기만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공격은 살아있지만 실점도 잦은 편입니다. 두 팀의 최근 여섯 번 맞대결 중 다섯 경기에서 양팀 득점이 나왔다는 점까지 고려하면 이번에도 득점 싸움으로 흘러갈 양상이 높아 보입니다. 추천픽은 오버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월 칠일 챔스 준결승 이 차전 인터밀란과 바르셀로나의 경기 분석입니다. 일 차전에서 바르셀로나와 인테르 밀란은 삼 대 삼 무승부를 기록했지만 경기 내용은 완전히 바르사의 우세였습니다. 점유율은 무려 칠십이 퍼센트, 슈팅은 십구 대 칠, 유효 슈팅도 구 대 삼으로 바르셀로나가 압도했습니다. 인테르는 최근 여섯 경기 중 단 일 승만 거두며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특히 라우타로 마르티네스가 허벅지 부상으로 결장할 가능성이 높아 공격에서 큰 타격이 예상됩니다. 반면 바르셀로나는 최근 분위기가 매우 좋습니다. 레알 바야돌리드전에서 주전들을 대거 쉬게 하면서도 역전승을 거뒀고 최근 공식전 삼십 경기에서 무려 이십삼 승을 거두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미 슈퍼컵과 코파델레이를 차지한 바르사는 리그와 챔피언스리그까지 노리며 전무후무한 사관왕을 꿈꾸고 있습니다. 원정 성적도 탄탄합니다. 최근 공식전 원정 열 경기 중 아홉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고 특히 최근 네 번의 원정 중 두 번은 일 대 영 승리였습니다. 인테르가 최근 다섯 경기 중 세 경기 무득점에 그쳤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번 경기에서도 바르사의 짜임새 있는 수비가 빛을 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공격에서는 페란 토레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일 차전에서 바르사의 두 번째 골을 넣었고 최근 선발 일곱 경기 중 다섯 경기에서 득점했습니다. 최근 열세 경기에서 여덟 골, 그중 여섯 골은 교체 출전 경기에서 기록하며 결정적인 순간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전력, 분위기, 부상 상황까지 고려하면 이번 경기는 바르셀로나의 원정 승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추천픽은 바르셀로나 승입니다. 영상과 분석이 괜찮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인 조합픽이나 추가 경기에 대한 분석 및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은 저희 정보 공유방을 추천드리며 입장하시면 다른 픽스터분들이 어떻게 스포츠 조합을 가시는지 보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스포츠는 데이터로 분석을 하는 것이며 그 결과에 틀릴 수도 있지만 확률을 극대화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